마음을 톡톡, 아침을 톡톡. 오늘도 말로 마음을 여는 시간 톡톡 아침이에요. 오늘은 어떤 하루를 꿈꾸고 있나요? 누군가의 미소처럼 따뜻하고 내 마음이 햇살처럼 반짝이는 하루가 되면 좋겠어요. 가끔 마음이 살짝 멀어지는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오늘은 그런 마음, 소외감을 조용히 들여다보며 내 마음의 자리를 다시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오늘 내 마음은 어디쯤 앉아 있을까요? 햇살이 닿는 자리. 친구들과 함께 웃으며 마음이 따뜻한 날이에요. 그늘진 자리. 함께 있지만 조금 외롭고 서운한 날이에요. 내 마음 안쪽 자리. 혼자지만 나와 이야기하며 편안한 날이에요. 지금 내 마음은 어디쯤 앉아 있을까요? 그 자리를 살며시 떠올려 보아요. 가끔 친구들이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오늘은 우리 셋만 놀기로 했어. 그럴 땐 마음이 훨씬 작아지는 기분이 들어요. 누군가를 빼고 노는 건 옳지 않아요. 언제든 그 자리가 내 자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모두가 웃고 있는데 나만 조금 떨어져 있는 느낌. 함께 있지만 혼자인 것 같은 기분. 그게 바로 소외감이에요. 소외감을 느껴본 사람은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든지 잘 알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가 그런 기분을 느끼지 않도록 따돌림 자체를 만들지 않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해요. 그리고 꼭 기억해요. 소외감은 내가 잘못해서 생긴 게 아니에요. 그저 누군가의 마음이 아직 다 자라지 못했을 뿐이에요. 소외감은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럴 땐 내 마음을 다정히 안아주어요. 괜찮아. 내 마음은 여전히 소중해. 그래서 오늘의 톡톡 문장은요. 내 마음은 소중해. 누가 뭐라 해도. 오늘의 톡톡 대화 함께 들어보아요.
엄마, 오늘 친구들이 저만 빼고 놀았어요.
그랬구나. 마음이 많이 안 좋았겠네.
네, 저만 빠진 것 같아서 더 속상했어요.
그런 말 들으면 속상하지.
하지만 꼭 기억해. 너의 마음은 그대로 소중해.
그래도 조금 외로웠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엄마도 그런 적 있거든. 그럴 땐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거야. 괜찮아. 난 여전히 멋진 사람이야.
네, 한번 해볼게요. 괜찮아. 난 여전히 멋진 사람이야. 마음이 조금 따뜻해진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오늘의 톡톡 문장 세 번씩 따라 말해보아요. 내 마음은 소중해. 누가 뭐라 해도. 한 번 더. 내 마음은 소중해. 누가 뭐라 해도. 마지막. 내 마음은 소중해. 누가 뭐라 해도. 참 잘했어요. 이어서 오늘의 톡톡 미션 소개할게요. 오늘 하루 소외감을 느낀 순간이 있다면 그 순간 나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나의 마음은 지금도 반짝이고 있어. 그리고 혹시 누군가 혼자 있는 걸 보게 된다면 내가 먼저 다가가 손 내미는 멋진 사람이 되어보아요. 작게라도 미소 짓는 것도 좋아요. 그 한 번의 눈맞춤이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부모에게 전하는 말빛 한마디. 아이가 친구들이 나만 빼고 놀았어 라고 말한다면 그랬구나, 속상했겠다 하고 먼저 공감해주세요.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 마음 엄마도 알아. 그만큼 친구들과 함께 있고 싶었던 거야. 그 한마디가 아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거예요. 오늘 가장 마음에 남은 말은 무엇이었나요? 떠올려보고 소리내어 말해보아요. 어느덧 마지막 인사를 건넬 시간이네요. 오늘 우리가 나눈 말 한마디가 소외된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다시 따뜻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었어요. 진심이 담긴 우리만의 아침 루틴. 말에서 빛이 나는 말빛 습관으로 오늘도 다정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톡톡 아침 일곱 시에 다시 만나요. 안녕!